이 가격 기준으로 왼쪽은 뭐예요? 파란색으로 표시된 거. 우리가 매도 주문을 할 수 있는 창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른쪽 보시면 빨간색은 매수 주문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매도 시장가, 지정가, top 이렇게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지정가로 매매하고 싶어요. 그럼 지정가로 매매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번 시간에는 드디어 HTS를 사용해서 어떻게 해외 선물을 실제로 거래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해외 선물을 가정에서 트레이딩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HTS를 다운로드 해야겠죠. 증권사마다 각기 다른 HTS를 구비하고 있기 때문에 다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각각의 증권사별 HTS마다 뭐 장점이 있을 수도 있고 단점이 있을 수도 있고 가지고 있는 기능이 다르다거나 아니면 버튼의 위치, 호가창의 크기, 뭐 어떻게 생겼는지가 각각 틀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저희는 키움증권 HTS를 사용해서 차트를 송출하고 있기 때문에 키움증권을 기준으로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제 키움증권 홈페이지에 한번 들어와 봤어요. 키움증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여기 전체 메뉴 옆에 다운로드라고 있습니다. 다운로드. PC, 스마트폰, 태블릿, 주문 매체 안내 이렇게 나오잖아요. 지금 PC라고 되어 있는 게 뭐다? HTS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HTS에도 여러 가지가 있죠. 영웅문포, 영웅문 글로벌, 뭐 이지 번개 뭐 이렇게 있는데, 영웅문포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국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국내 주식이라든지 다른 상품들 위주로 돌아간다고 보시면 되고, 영웅문 글로벌이 뭐다? 해외에서 거래되는 상품들, 해외 주식, 미국 주식 같은 거, 혹은 해외 파생 상품. 우리 해외 선물은 해외 파생이죠. 해외 파생이기 때문에 글로벌을 다운받으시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여 밑에 보시면 아이콘에 다운로드 있죠. 다운로드 눌러보시면 이제 다운로드가 될 거예요. 자, 이제 그래서 다운로드가 된 이 파일을 열면요, 설치 파일 준비 중이죠. 이 설치 파일에서 요구하는 대로 절차에 따라서 쭉 설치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HTS를 설치를 하셨으면 이제 HTS를 통해서 매매를 직접 우리가 거래 연습을 한번 해보셔야겠죠. 직접 HTS를 켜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웅문 글로벌 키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ID, 모의투자 인증서, 간편 인증 이렇게 뜨는데, 모의투자를 통해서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직접 진입과 청산을 해야 되니까 ID랑 비밀번호 치면 되고요. 제일 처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예요? 우리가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차트, 그리고 호가창이 필요하다. 차트는 시장 분석을 위해서 필요하죠. 차트 분석, 시장 분석, 지금 가격이 지지냐 저항이냐 이런 걸 보기 위해서 필요하죠. 호가창은 뭐예요? 거래 주문. 실제로 주문을 할 때는 어떻게 한다? 호가창을 이용해서 주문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거래 주문을 할 때 필요하다. 차트와 호가창 두 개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해외 선물 차트는 어디에 있습니까? 보시면 위쪽에 해외 선물 옵션이라고 메뉴가 있어요. 여기 해외 선물 옵션에 차트가 여기 있습니다. 차트. 그리고 여기 종합 차트라고 있어요. 종합 차트. 밑에 다른 여러 가지 차트가 많은데 종합 차트를 대표적으로 쓰니까 종합 차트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바로 종합 차트, 우리가 기본적으로 쓰는 차트고요. 일봉 보고 있는데 만약에 주봉 보고 싶다 그러면 주, 월, 연 따로따로 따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뭐 종목을 다른 걸 보고 싶다 하시면 어떻게 돼요? 여기 돋보기 모양 클릭하시면 우리가 종목 검색창이 떠요. 이렇게 보통 우리가 보는 지수 탭에 나스닥 한번 볼까요? 나스닥, 미니 나스닥 100 여기 있네요. 미니 나스닥 100 선택하시면 이렇게 나스닥 차트도 볼 수가 있죠. 나스닥 보다가 아까 봤던 차트 항생 다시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화살표 눌러보시면 이전에 내가 조회했던 종목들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쉽죠? 차트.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호가창이죠. 호가창. 호가창도 마찬가지 해외 선물 옵션에 주문해 보시면 여러가지 주문 종합 쭉쭉쭉 많습니다. 물론 주문 종합 이런 걸로 주문하셔도 되는데 호가 주문이 제일 편해요. 그 중에 저희가 자주 쓰는 건 뭐다? 호가 주문 3 이거 쓰시면 돼요. 그럼 이런 창이 뜨죠. 이게 바로 호가창이라고 보시면 돼요. 호가창. 자, 호가창을 보면 꽤 복잡하게 보여요. 그쵸? 자, 오른쪽에 보시면 또 오른쪽에 날개 또 펼칠 수 있죠? 여기 또 보시면 스탑 주문을 할 수 있게 된다든지 one click 취소라든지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좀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여기 옆에 보시면 종목 정보가 있습니다. 종목 정보. 나스닥 종목에 대한 정보입니다. 최종 거래일이란 말은 뭐예요? 해외 선물에는 월물이라는 개념이 있죠. 월물, 그러니까 계약 마지막 종료일이에요. 계약 종료일. 이 계약 종료일 되면 어떻게 된다? 해당 월물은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남아있는 모든 포지션들은 다 반대매매로서 청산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최종 거래일 이전에는 거래를 끝내는 게 맞겠죠. 그 다음에 거래통화 USD는 뭐예요? 미국 달러예요. 미국 달러. 위탁증거금은 뭐냐면 나스닥이라는 종목을 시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금액이다. 19,470달러 정도 되고요. 유지증거금은 지금 내가 포지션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의 증거금이다. 17,700달러. 이 유지증거금이 없으면 강제 청산될 위험이 있겠죠. 그 다음 보시면 tick value, tick size가 있습니다. Tick value라는 것이 한글로 말하면 틱 가치예요. 틱 가치. Tick size는 보통 그냥 tick size라고 그냥 말합니다. Tick size. 그러면 틱이 뭔지 알아야겠죠. 틱. 단위가 과 포인트가 있어요. 이 틱이라는 건 뭐냐면요, 여기 호가창 보이시죠? 여기 칸 한 칸, 한 칸 이렇게 나눠져 있죠. 이게 우리가 거래할 수 있는 최소한의 단위예요. 한 칸 한 칸씩만 거래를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tick value, tick 가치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틱 가치란 말은 뭐예요?
한 칸 한 칸이 이동할 때마다 얼마나 수익과 손실이 발생하느냐라는 거예요. 한 tick 사이즈가 몇이에요? 5면 이게 얼마지? 당연히 거래통화가 달러기 때문에 5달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tick 올라갈 때마다 5달러, 두 tick 올라가면 10달러, 세 tick 올라가면 15달러다. 그럼 내가 100tick을 수익으로 가져왔다. 그럼 몇이에요? 곱하기 100을 하면 되겠죠. 500달러를 수익으로 가져왔다라는 거겠죠. tick 사이즈는 한 칸 한 칸 tick이 올라갈 때 떨어질 때마다 우리가 수익 혹은 손실을 볼 수 있는 tick 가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단위가 올라가는 거 한번 보세요. 0.75, 0.5, 0.25, 0 단위로 숫자가 변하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이 한 칸 한 칸이 몇이에요? 0.25예요. 0.25. 0.25가 나스닥에서는 한 tick이다. 이 tick이라는 거는 종목마다 tick 사이즈가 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나스닥이기 때문에 0.25가 한 tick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포인트는 뭐냐? 이 0.25가 4개가 모이면 뭐가 돼요? 1이 되겠죠. 이렇게 정수로 딱 떨어지면 우리가 포인트라고 얘기를 해요. 나스닥에서 한 tick은 0.25. 그러면 몇 tick이 모여야 1포인트가 되겠어요? 곱하기 4 하면 1포인트가 되겠죠. 그러면 1포인트는 4tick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우리가 항상 거래 전에 이 종목 정보를 한 번씩 확인하고 들어가시면 참 좋습니다. 아까 여기서는 보셨듯이 이건 다 종목명 뭐 이런 거고요. 여기는 비밀번호 쓰는 곳, 그리고 계좌번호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내가 몇 계약 할 건지 선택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여기가 내가 선택한 계약수고 한 계약 할 건지 두 계약 할 건지 세 계약 할 건지를 단축키로서 누르면서 선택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여기다가 직접 써서 넣을 수도 있어요. 혹은 매수 가능, 매도 가능 누르시면 어떻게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금액에서 얼마나 더 매수를 할 수 있는지, 얼마나 더 매도를 할 수 있는지를 자동적으로 입력하게 된다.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여기는 뭐다? 현재 상태를 나타내 줍니다. 예를 들어서 총 매도 수량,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매도의 포지션 개수, 평가손익은 뭐예요? 평가손익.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포지션이 얼마나 손실 나고 있는지 수익 나고 있는지예요. 평가손익을 실현손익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돼요? 그 포지션을 청산하면 확정이 되기 때문에 손익이 실현이 됐다 해서 다시 여기다가 찍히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원화 추정 자산은 내가 가지고 있는 원화의 자산이다. 이 계좌에 얼마가 있는지라는 거고요. 수익률은 당연히 거기 대비해서 지금 몇 퍼센트가 수익이 났고 몇 퍼센트가 손실이 났다라는 거겠죠. 자, 이제 이렇게 호가창에 대해서 좀 알아봤으면 이제 진짜 주문과 청산을 한번 해볼게요.
해외 선물은 일단 어때요? 해외 선물은 양방향 거래다. 매수로 가든 매도로 가든 매수도 할 수 있고 매도도 할 수 있어요. 만약 가격이 오를 걸로 판단이 된다 그럼 매수로 들어가는 거고요. 내린다고 판단이 된다 매도로서 진입을 하겠죠. 근데 매수 포지션을 청산하려면 어떻게 돼요? 매도로 나와야 돼요. 매도로 들어갔으면 어떻게 돼요? 반대로 또 매수로 나와야 돼요. 매수로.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한다? 반대 포지션으로 나와야 한다 해서 반대 매매라고 합니다. 내가 청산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포지션이 뭔지 파악을 하시고 진입과 청산을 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진입을 할 때 알아야 되는 것은 지정가와 시장가, 이 개념을 일단 머릿속에 넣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정가는 뭐고 시장가는 뭐냐? 진입과 청산을 할 때 주문을 넣는 방법을 얘기해요. 지정가 주문, 시장가 주문, 그러니까 주문의 방법이에요. 내가 어떻게 포지션을 진입하고 청산할 수 있는가 라는 방법이에요. 지정가는 뭐냐면 내가 원하는 가격에 진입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17,960.75에다가 매수 주문을 걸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난 가격이 중요한 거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지정가로 주문을 한다. 그럼 내가 여기다가 미리 지정가로 매수 주문을 걸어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 시장 가격이 17,960.75까지 왔을 때는 매수 주문이 들어가게 된다. 시장가는 뭐예요? 이 가격이 지금 현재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난 지금 가격이 어떻던 간에 지금 이 타이밍에 진입을 하고 싶다 했을 때는 바로 시장가로 들어가요. 그래서 타이밍이 중요하면 시장가, 가격이 중요하면 지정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둘 다 한번 주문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지금 항생 차트가 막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차트에서 나오는 정보들이 매도라고 판단을 낼 수 있는 정보들이 있다. 그럼 우리가 매도를 보겠죠. 그러면 어떻게 봅니까? 아까 중앙에는 지금 현재 가격이 표시되고 있죠. 중간에 빨간색 박스로 표시되어 있는 건 뭐다? 지금 현재 가격, 현재 가격. 여기 630이죠. 여기도 630. 그리고 이 가격 기준으로 왼쪽은 뭐예요? 파란색으로 표시된 거. 우리가 매도 주문을 할 수 있는 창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른쪽 보시면 빨간색은 매수 주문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매도 주문 여기서 할 수 있겠다 말씀드렸죠. 여기 보시면 매도 시장가, 지정가, 탑 이렇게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지정가로 매매하고 싶어요. 그럼 지정가로 매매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주문 수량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계약수 1 해놓고 650에다가 지정가 더블 클릭 하시면 이렇게 1 걸어지죠. 그럼 현재 가격이 만약에 650까지 온다? 바로 진입이 되는 거예요. 지금은 뭐다? 미체결이에요. 미체결. 난 이 650이란 가격이 중요하다 라고 딱 걸어두는 거죠. 아셨죠? 근데 당장 난 이 타이밍에 사고 싶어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정가 주문을 취소하고 시장가로 다시 진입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지정가를 취소하는 방법은 지정가 밑으로 내려가면 어떻게 돼 있다? 지정 취소라고 돼 있죠. 이거 누르시면 바로 지정가 주문 걸려있는 게 취소가 됩니다. 아시겠죠?
이제 시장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정가 옆에 매도 시장가 있죠. 이거 클릭 한번 해보시면 바로 지금 주문이 들어간 거 보이시죠? 체결이 됐을 때는 동그라미가 돼 있고 어떻게 돼요? 평가 손익의 가격이 찍히게 돼요. 지금이 손실인지 수익인지, 그리고 수익률도 뜨고요. 그리고 총 매도 수량, 내가 들어가 있는 지금 매도 포지션이 하나다 이렇게 뜨게 되죠. 아, 난 이제 충분히 내가 수익을 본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매수로서 나오고 싶어요. 매도는 가격보다 비싼 곳에서 우리가 체결할 수 있고, 매수는 가격보다 낮은 곳에서 체결할 수 있어요. 지금 매도로 들어갔으니까 현재 진입한 가격보다 낮은 곳에서 팔아야겠죠. 그러니까 지정가는 어떻게? 한 10tick 정도 본다 하면 여기다가 지정가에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주문이 걸어지게 됩니다. 지정가로. 그러면 현재 가격이 16,622까지 왔을 때는 어떻게 돼요? 주문이 청산이 되겠죠. 청산이 되면서 10tick 정도가 수익이 나게 됩니다. 지정가로 걸어놨으니까 언제 올지 몰라요. 언제 올지 모르지만 이 가격이 중요하다는 거죠. 체결이 됐죠. 손실이 수익으로 전환됐죠. 왜냐? 매도로 높은 가격에서 비싼 가격에 우리가 청산을 했기 때문에 손실이 수익이 되면서 실현손익이 됩니다. 평가손익에서 실현손익으로 넘어간 거죠. 그럼 우리가 진입할 때는 방금 시장가로 진입해서 청산할 때는 지정가로 청산을 했다. 이해하셨죠? 이제는 그러면 지정가, 시장가는 알겠어요. 근데 스탑은 뭐예요? 진입과 청산 있죠. 이 진입과 청산 중에 청산에는 익절이 있고요, 손절이 있어요. 익절이라는 건 수익이 나는 거예요. 손절이라는 건 손실이 나는 거예요. 더 큰 손실이 나기 전에 끊는 거를 보통 손절이라고 말하죠. 매수로서 진입을 했는데 매수로 진입을 하면 낮은 가격에 사서 비싼 가격에 팔아야 되겠죠. 여기서 매도를 해야겠죠. 근데 떨어질 게 좀 불안해요. 그래서 이쯤 되면 무조건 청산을 하고 싶어. 손실이 조금만 났을 때 미리 손절을 하고 싶단 말이죠. 매도라는 것은 현재 가격이 여기일 때 여기다가 매도를 걸어둘 수가 없단 말이에요. 지정가로. 그래서 이때 뭐야 하냐면 스탑 주문을 여기다가 걸어둘 수 있어요. 이 스탑 주문이 걸린 가격대에 만약에 가격이 오면 자동적으로 시장가로 반대 매매를 때려버립니다. 이해하셨나요? 여기다가 매도 주문을 걸 수 없기 때문에 스탑 주문을 걸어 놓으면 가격이 여기 터치를 했을 때 시장가로 손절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번 시험해 볼게요. 매도 시장가로 일단 들어가 볼게요. 근데 손실이 너무 커져서 10tick 이렇게 나는 게 싫기 때문에 나는 5tick 정도 손실을 보면 그냥 여기서 끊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어떻게 된다? 스탑에다가 5tick 걸어두면 이렇게 스탑에 걸리게 되죠. 그럼 만약에 현재 가격이 스탑까지 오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 바로 즉시 매수 주문이 들어가게 돼서 현재 포지션을 손실 마감을 하게 된다. 약손실로 마감을 할 수 있게 손절을 도와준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한번 HTS를 통해서 기초적인 매매 방법을 같이 한번 알아봤어요. 호가창도 이용해보고 차트를 어떻게 키는지도 한번 봤어요. 그쵸? 하지만 당연히 지금 당장 이렇게 기초적인 진짜 매매 방법만 안다고 해서 바로 매매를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시도하는 게 바로 모의 투자입니다. 모의 투자. 근데 혹자는 꼭 이렇게 또 말하는 분이 또 계세요. 모의 투자가 필요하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보면 참 쉽습니다. 우리가 운전을 하려고 하는데 주행 연습도 안 하고 도로에 나가서 연습도 안 하고 필기 시험만 보고 책만 보고 바로 실제 도로로 운전을 하러 고속도로를 막 탈 수가 있을까요? 대부분의 경우 사고가 금방 나겠죠. 마찬가지로 모의 투자라는 것은 우리가 이론만으로 습득한 매매 기준, 기법들을 실시간 차트에서 검증을 할 수 있는 일종의 연수, 훈련이라는 같은 거예요. 훈련. 실제 시장과 동일한 모의 투자를 통해서 내가 HTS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조작법이라든지 아니면 내 기준과 원칙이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한번 대입을 해볼 수 있겠죠. 그렇게 하면서 내가 손익비가 얼마나 나오고 승률이 얼마나 나오는지 중요한 데이터를 가져갈 수 있고, 실투에서의 자신감, 능숙함, 노하우들을 가져갈 수 있겠죠. 이제 모의 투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설명을 드렸으니까 어떻게 모의 투자를 또 신청하는 건지 설명을 드릴게요. 모의 투자도 각 증권사별로 모의 투자를 신청할 수 있는 메뉴가 다 있어요. 키움증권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모의 투자를 하러 한번 가봐야겠죠. 어떻게 보냐? 전체 메뉴 딱 들어가시면요, 밑에 모의 투자라고 있어요. 모의 투자 클릭. 그러면 해외 선물 옵션이라고 있습니다. 딱 클릭하시면 참가 신청 있어요. 참가 신청. 참가 신청하시면 모의 투자기 때문에 내 모의거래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딱 나오고요. 이름, 그리고 내가 넣고 싶은 화폐, 그리고 금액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10만 달러 하고 싶다 하시면 10만 달러 딱 넣으시면 돼요. 홍콩 달러로 뭐 100만 홍콩 달러 넣고 싶다 하시면 넣으시면 되고, 화폐를 설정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투자자 정보 확인서 누르셔가지고 끝까지 내리신 다음에 이거 다 하실 거 보시고 확인 누르시면 동의를 할 수 있게 딱 돼 있거든요. 확인서 하고 하시면 돼요. 이렇게 요것도 다 동의서 내용 본 다음에 약간 동의, 여기서 신청 누르시면 되거든요. 체크하시고 신청 누르시면 모의투자가 신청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초기 예탁금도 들어가고 신청도 되기 때문에 이제 그때부터 뭐 어떻게 하면 된다? 로그인만 하면 된다. 아까 HTS 켰을 때 처음에 로그인 화면에서 고객 아이디랑 비밀번호 누르시고 로그인 하시면 모의투자 탭에 이렇게 로그인 하시면 바로 이제 모의투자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아까처럼 HTS도 켤 수 있고 화창도 켤 수 있고 다 해가지고 실제로 모의투자를 진입과 청산 다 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오늘 이렇게 모의투자도 신청하고 HTS를 사용해서 직접 매매하는 방법까지 한번 알아보셨는데요. 다음은 또 어떤 주제로 다시 돌아올지 궁금하신 사항들을 댓글로 꼭꼭 적어주시면 제가 한번 보고 다음 주제를 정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외 선물 매매 교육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골든서퍼 아카데미 네이버 카페 가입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골든서퍼 아카데미 쭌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